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호라즘 제국과 카라쿰 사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호라즘 제국은 1077년부터 1231년까지 154년간 이란 지역하고 중앙아시아 쪽에 있는 아프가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지역을 통치하던 제국인데 1231년에 몽골 제국에 멸망하게 되겠습니다. 아랄해로 흘러 들어가는 아무다리아 강의 하류에 이쪽이 이제 지금은 하비라고 돼 있죠. 여기에 위치한 튀르크계 국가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니파의 이슬람 국가가 되겠습니다. 셀주크 투르크 제국의 장군이었던 아누스티긴이 여기 이제 호라즘 제국을 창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우르겐치를 수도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르겐치는 그 당시에는 코네우르겐치라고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호라즘은 아무다리아강의 하류에 비옥한 저지대를 말하게 되겠습니다. 트란스 옥시아나의 일부로서 간주가 되며 지금은 투르크메니스탄의 북부 지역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카라쿰 사막은 중앙아시아의 투르크메니스탄에 있으면서 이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의 전 국토의 70%를 차지하는 사막이 카라쿰 사막이 되겠습니다. 카스피해의 동쪽에 있으며 북쪽으로는 아랄해가 있습니다. 북동쪽에는 카질쿰 사막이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르강, 무르갑강이 남쪽으로 흐르면서 힌두쿠시 산맥하고 경계를 이루게 되겠습니다. 이쪽 지역에는 또 그 석유하고 천연가스가 풍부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